안녕하세요, 여러분. 뜨거운 바람과 쨍쨍 내리쬐는 햇볕. 혹시 여름 휴가 다녀오셨나요? 다녀오지 않으셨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시원한 산과 계곡, 그리고 바다가 어우러진 울산 어떠신가요? 거기에다가 울산의 관광 정보를 꾹꾹 눌러 담은 울산 관광정보 애플리케이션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만 있으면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어떤 애플리케이션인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저와 함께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울산광역시 U스튜디오입니다. 울산의 관광 정보를 꾹꾹 눌러 담은 애플리케이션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저 울산문화관광재단의 스마트 관광팀을 이끌고 있는 손동열 팀장입니다.
네, 저는 왔어울산 담당하고 있는 강전이라고 합니다.
지금 애플리케이션을 보니까 왔어 울산이라는 이름이 있던데요. 혹시 이 이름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울산을 오시게끔 할까? 그러다가 이제 나온 이름이 왔어 울산이고요. 왔어 울산이라는 게 조금 영어식 발음으로 하면 What a surpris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참 놀랍구나 뭐 이런 뜻인데 이거하고 어감도 비슷하게 해서 왔어 울산이라는 게 굉장히 직관적이고 괜찮다라고 해서 왔어 울산이라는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애플리케이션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혹시 관련해서 설명 가능하실까요?
일단 저희가 이제 왔어울산에서 제일 집중해서 구축을 한 거 보면은 반려고래라고 있습니다. 먼저 여행 성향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테스트를 하면은 열두 개의 성향에 대해서 다 엠비티아이 같이 나오는데 그 성향마다 제각각 다른 고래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고래를 다마고치 같이 키우는 미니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여행자들이 교통 정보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나요?
왔어 울산 앱에다가 모빌리티를 탑재를 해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관광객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자전거라든지 킥보드 이런 것들까지도 다 사용해서 경로들을 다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손쉽게 관광지에 접근할 수가 있고 또 그 관광지를 가는 그 교통수단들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좀 짜놓은 상태입니다.
왔어 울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가 되시나요?
기왕이면 조금 더 좋은 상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할인해서 이용하시면 더 좋잖아요. 우리 앱이 이제 그런 부분에서 큰 역할을 해줄 거라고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울산 시민분들 그리고 우리 국내에 있는 분들이 이 애플리케이션을 많이 다운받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왔어울산이 올해 유월 일일에 출시를 했는데 더 많은 분들한테 왔어울산 앱을 좀 즐기실 수 있도록 지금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팔월 한 달 동안 숙박비 삼만 원 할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 원짜리 쿠폰 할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한 분당 사만 원의 할인 혜택을 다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또 앱을 딱 빨리 다운받으셔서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왔어울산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정보가 담겨 있어서 울산을 방문하시는 분들께는 필수 애플리케이션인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반려고래가 기억에 남는데요. 전 이렇게 파란색의 귀여운 고래가 나왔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래가 나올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직접 왔어 울산을 다운받으시고 한번 나의 반려고래는 어떤 색인지, 또 이 고래가 여러분의 성향에 맞는 여행지도 소개를 해준다고 하니까요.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